박 사장님 대구법집 너무 좋은데?
대구 없지?
어.
아, 대구.
역시.
돌려주세요.
무한탕국어 日本語の何ですか?
나니가? 무갱 탕큐.
무갱탕큐.
어.
무갱탕큐 ですか?
어. 맞겠지?
そうか?
<laughs> 어.
무갱탕큐.
무갱.
私の会社の사원ですよ。
소다나 가운은 아니겠지. 회사니까 사원이겠지.
会社会社아, 会社です.
뭐 사원.
네, 반란공단에서요 드라이버 수리 들어왔습니다. 테스트 하고요, 수리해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Overcurrent 과부 알람으로 인해서 입고됐습니다. 압착기기인데요, 아주 아주 smooth하고 nice하면서 fresh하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긴급 수리건으로 인해서 250cc 대림 혼다 오토바이 킥 불러서 빨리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.